얼마 전에 헤그세스라는 미국의 국방장관이 일본에 가서 미일 국방장관을 회담하면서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원래 이 아시아에서 미국의 이 전역이라고 합니다. 전쟁의 마당이죠. 전장입니다. 전장이 동중국해, 남중국해는 같이 묶어져 있고 그 다음에 한반도는 이렇게 따로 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한반도는 주한미군이 담당을 하고 이 동중국해와 남중국해는 괌이나 일본이 담당을 합니다. 근데 이걸 합치자. 그래서 하나의 전역, 그 군사 전역을 시어터라는 말을 씁니다. One theater로 만들자. 이게 뭘 의미하느냐 하면 우리 한반도에 일본이 들어올 수 있고 우리가 일본에 들어올 수 있는 것은 한 전쟁의 마당이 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우리와 한일 관계에 그 정도 신뢰가 없는데 마치 한미일이 동맹처럼 움직이게 되는 겁니다. 실제로 윤석열 정부 때는 한미일 동맹을 하고 싶어 했었어요. 근데 저는 반대입니다. 왜? 한미동맹으로는 충분하고 한미동맹은 중국과 러시아가 반대하지 않습니다. 원래 있었던 거. 근데 한미일이 묶게 되면 북중러가 묶게 돼서 우리와 중국과 러시아가 적대 국가가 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미국하고 더 가깝고 일본하고 더 가깝지만 그렇다고 해서 중국과 러시아와 적대 관계가 되는 것은 우리의 미래에 결코 도움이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